네, 자, 이번 시간에는 자연수 나누기 분수의 계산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그 예를 한번 보죠. 예. 그래서 자연수입니다. 육. 육을 나누는 거예요. 뭐로? 사분의 삼으로. 야, 근데 이게 이제 계산하는 건 쉬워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배웠듯이 나누기를 뭐로 바꾸면? 곱하기로 바꾸면, 자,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자마자 분자는 분모로 가고요. 분모인 사는 분자로 가가지고 이렇게 분자랑 분모가 위치를 바꿔주면 되는 것이고, 그럼 여기 육이라는 거는 요 밑에 숨은 숫자가 있죠? 일분의 육이거든. 일분의 육. 그래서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 일 곱하기 삼은 당연히 삼이니까 삼일 것이고, 분자는 육 곱하기 사니까 육, 사, 이십사가 되겠죠. 이십사. 음. 그럼 이십사를 삼으로 나누면 삼, 팔에 이십사니까 정답은 팔이라 이겁니다. 팔. 그죠? 예. 그래서 계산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이거. 응? 그냥 계산 방법을, 자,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때 뒤에 나누는 수를 분자 분모를 바꿔가지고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가 않은데, 자, 이제 이걸 이제 해석하는 게 어렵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계산이냐 이거지. 예? 다시 한번 봅시다. 그래서 육을 삼분의, 아, 아, 육을 사분의 삼으로 나눈다. 그래서 그림으로 한번 제가 표현해 봤어요. 그림으로. 자, 그림으로 한번 봅시다. 자, 그림을 보시면 일단은 얘가 일이에요. 요만큼이 일이야. 예, 요만큼이 이고요. 요만큼이 삼, 똑같이 사, 오, 육. 그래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뭡니까? 육입니다. 육. 요 육이라는 숫자예요. 예. 얘를 사분의 삼으로 나누겠다는 얘기입니다. 나눈다는 건 쪼갠다는 얘기죠. 예. 구분해서 쪼갠다는 얘기인데, 그럼 사분의 삼을 표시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일이니까, 얘가 일이니까, 그죠? 일을 일단 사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눈 다음에 이 네 개 중에 몇 개란 얘기예요? 하나, 둘, 세 개란 얘기니까, 그럼 이제 요만큼이란 얘기지. 요만큼이 사분의 사, 사분의 삼이란 얘기죠. 요만큼이. 예. 그럼 이제 세 칸이란 얘기예요. 이렇게 잘게 조그맣게 조그맣게 그 나눈 요 네 개의 칸 중에 세 칸이 사분의 삼이란 얘기니까 요 세 칸, 요게 사분의 삼이란 얘기입니다. 그죠? 요걸로 계속 나누는 거예요. 자, 그럼 또 세 칸을 요렇게 나누고, 또 요렇게 나누고, 세 칸씩, 또 세 칸씩, 하나, 둘, 셋, 요렇게 세 칸을 나누고, 또 하나, 둘, 셋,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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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칸을 나눴더니 오, 이게 딱 정확하게 남김없이, 나머지 없이 나눠졌다. 그죠? 근데 이거 세보니까 얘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여기 요 나눈 값, 최종 계산값인 팔이 바로 얘를 의미하는 거죠. 그럼 결론은 뭐냐면, 야, 육을, 육을 나눠줘. 뭐로요?
요 사분의 삼으로, 요 박스 요 하나로, 그죠? 나누면, 자, 육이라는 숫자 안에는 나누어지는 수인 육이라는 숫자 안에는 나누는 수인 요 사분의 삼이 얘가 도대체 몇 개가 들어가느냐 이거죠. 몇 개로 나뉘어질 수 있냐 이거죠. 예. 그럼 정답은, 아, 육을 사분의 삼으로 나누면 사분의 삼 그 조각이 육 안에는 몇 개가 있다? 여덟 개가 있다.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다. 이게 바로 요 계산값을 해석하는, 예, 그림으로 해석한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요걸 이제 기계적으로 계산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냥 누구나 하면 돼. 예, 하다 보면 뭐 한 스무 번, 삼십 번 계속 횟수를 늘리다 보면 요 계산 과정은 어렵지가 않을 텐데, 자, 이거, 이게 이 계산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거는 좀 약간 까다롭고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요 의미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서 나오는, 자, 이제 여러분께 서술형으로 이제 문제가 제시가 됐을 때 그 서술형의 국문의 의미를, 의, 의미를 파악해서 이렇게 산식을 적고 산식을 전개한 다음에 계산값을 도출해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항상 중요한 거는 내가 하는 계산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내용을 잘 정리해 주시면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